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 오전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이래 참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오늘 또 오후에 금연교이기 때문에 <laughs> 시간이 얼마 안 되신데도 불구하고 이래 와주셔서 정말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갑상선 강의하고 FNA 워크샵 하겠습니다. 예, 갑상선은 사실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우리 뭐 임상에서 굉장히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갑상선은 다른 질환하고 이 진단하는 방법이 약간 틀립니다. 다른 복부장기는 초음파로 병변을 발견하고 CT, MR로 확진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초음파의 갑상선 질환은 초음파가 CT, MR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CT를 찍어 놓으면 욕을 얻어먹죠. 왜냐하면 CT 다 iodine을 써버리게 되면 이제 종병에 가가지고 다른 검사를 할 때 방해를 주죠. 그래서 MR을 찍어도 CT를 찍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거지요. 그러면 갑상선 질환의 진단은 결국 초음파로 발견해 가지고 FNA를 해야만이 진단이 됩니다. 그래서 갑상선에서는 FNA가 다른 질환 진단에서의 CT와 MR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갑상선의 FNA를 하지 못하면 CT, MR을 못하는 것과 똑같고 환자를 자기가 홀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갑상선 초음파는 너무 쉽거든요. 표재 장기이기 때문에 갖다 대면 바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갑상선 FNA는 너무 쉬운 검사입니다. 이건 간단한 검사, 보면서 찌르기 때문에 안전하죠. 안전하고 간단하고 도구가 아무 필요 없습니다. 바늘만 있으면 되거든요. 문제는 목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liver biopsy, renal biopsy는 서슴없이 하면서 thyroid biopsy를 잘 FNA를 못하는 것은 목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렵죠. 그래서 미리 돼지고기라든지 이런 것과 팬텀으로 연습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능숙한 다음에 사람에게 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양성결절, 큰 benign 결절로 연습을 해가 세포가 충분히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실제 이제 malignancy를 의심하는 결절과 를 대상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저도 경험에 의하면 세포가 잘 나오는 적어도 한 10번에서 20번 정도 연습을 하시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세포가 잘 나옵니다. 한 번 세포가 잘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아주 잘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건 나중에 다시 설명해 드리고, 갑상선 초음파 그에 대해서 우리 병리를 포인트로 해가 빨리빨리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갑상선 해부죠. 갑상선은 해부가 아주 심플합니다. 심플합니다. 이렇게 초음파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아주 심플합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 SCM이죠. S 여기 anterior strap muscle, strap muscle입니다. 이 muscle은 우리가 저에코로 나오죠. 왜냐하면 초음파가 아주 통과를 잘하기 때문에 저에코 나옵니다. 더 SCM은 현저한 저에코입니다. 현저한 이게 굉장히 근육이 두껍고 아주 치밀해가 초음파가 잘 통과하죠. 우리가 나중에 갑상선 유두암에서 진단의 criteria가 현저한 저에코. 그 말은 우리가 결절이 anterior strap muscle보다 echo가 떨어지고 SCM하고 비슷한 정도를 현저한 저에코라고 합니다. 요거는 common carotid artery internal jugular vein이죠. 요거는 혈관이니까 무에코가 됩니다. 요거는 longissimus colli muscle, 경장근이죠. 이것도 근육이기 때문에 저에코로 나옵니다. 요거는 경부식도죠. 경부식도. 경부식도는 이렇게 oval한 structure, 소화관이 있기로 보입니다. 이쪽엔 trachea가 되죠. 예. Trachea, 기관이죠. 기관은 연골이기 때문에 고에코로 나오게 됩니다. 고에코로. 그 다음에는 요거는 thyroid gland죠. 갑상선. 갑상선은 고에코로 나옵니다. 갑상선은 고에코. 왜 고에코로 나오냐면 갑상선 조직을 보면 요렇게 follicle로 구성되어 있죠. Follicle이 요렇게 있고 여기에 colloid가 있습니다. Colloid. Colloid는 단백량 물질이 되죠. 여기에 epithelium, 갑상선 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빔이 이렇게 오면 epithelium하고 colloid하고 굉장히 경계가 반사가 많이 되죠. 또 colloid 자체도 굉장히 진한 물질이라서 초음파가 빔에 반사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갑상선은 고에코로 나옵니다. 만약에 갑상선에 종양이 생기면 에코가 변하게 되죠. 종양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나중에 또 설명하지만 이렇게 epithelium에서 cancer가 생기가 이것이 안으로 자라게 되죠. 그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되면 초음파 빔이 통과가 잘 돼가 저에코로 나오는 게겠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갑상선 종양은 저에코, 세포의 증식과 그 다음에는 colloid를 Colloid를 줄여드리기 감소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저에코로 나오게 됩니다. 저에코인데 현저한 저에코 됩니다. 그러면 갑상선의 스캔법은 나중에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갑상선 질환은 크게 나누면 질환은 결절성 질환과 미만성 질환이 있어. Nodular하고 diffuse disease, 미만성 질환이 있습니다. 이제 결절성 질환은 이제 제일 문제가 유두암이죠. 유두암, 여포암, 그 다음에 미분화암 또는 역형성암이라고 하죠. 암, 그 다음에 수양암, 수질암, 거기도 수양암, 림프종, lymphoma죠. 그 다음에 전이성암, 예, 이런 것이 이제 되고, 이게 암이죠. 또 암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선종양 결절이 있습니다. 선종, adenomatous nodule 결절하고, 그 다음에 여포선종, follicular adenoma죠. 이것이 이제 결절상에 흔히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미만성 질환은 우리가 Graves disease죠. 그레이브스 병하고 흔히 우리가 보는 것이 하시모토병, 하시모토병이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여성들한테 보이는 산후 갑상선염, 그 다음에는 무통성 갑상선염 이런데, 요거는 사실은 우리 초음파로서 진단이 잘 되지 않고 어디까지나 임상하고 피검사로 진단을 하는 그런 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상에서는 우리 제일 문제가 이제 암이죠. 유두암, 여포암, 미분화암, 수양암 이런 암을 진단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임상 선종양 결절, 여포선종, 그레이브스병, 하시모토병, 여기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갑상선 질환의 결절성 질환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결절성 갑상선에서 암이죠. 갑상선 질환. 이제 갑상선 암은 아까 말씀드린 같이 유두암이 가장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유두암이 95% 이상입니다. 95%. 세계는 이상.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유두암이 좀 유전학적으로 좀 많이 생기는 소질이 있다 합니다. 그 다음에 워낙 대한민국 의사들의 실력이 <laughs> 좋아가지고 좀 바로 무지무지하게 많이 발견해가지고 찾아내죠. 그 치어까지 막 다 잡아내는 거죠. 꼭 막 왁삭소리 하는 거죠. 옛날에 우스운 이야기로 우리나라 역학조사했더니 전남 광양에 가장 우리나라의 갑상선암이 빈도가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자력 발전소하고 관계 있을까요? 전혀 관계 없습니다. 그거는 전남 광양의 전남병원인데 거기에서 아주 갑상선 검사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광주가 빈도가 제일 높았어요. 왜냐하면 광주의 화성에 있는 그 전남대학생들이 아주 갑상선을 많이 해가 <laughs> 결국 의사가 많이 많이 노력하면 빈도가 높아지고 안 하면 빈도가 낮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많은 것이 두 번째 그 여포암입니다. 여포성 종양이라고 하죠. 여포성 암. 이거는 우리나라에 한 5% 될까요? 그 다음에 역행성암 또는 미분화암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역행성암 처음부터 역행성암 되는 것보다 대부분 유두암에서 이행하거든요. 또는 양성결절에서 이행하는데 이게 워낙 빨리빨리 조기 진단해가 수술하니까 싸그리 뭐 거의 없어졌다시피 합니다. 그 다음에 수양암은 정말 드뭅니다. 우리나라는 수양암, 그 다음에 림프종은 레어합니다. 아주 아주 드뭅니다. 저도 수양암을 한 두 케이스밖에 못 봤어요. 림프종 한 케이스도 못 봤습니다. 예, 결절삼제 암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거의 학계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유두암의 초음파 소견입니다. 그러면 이제 유두암은 어떤 형태가 있느냐? Papillary cancer. 유두암이라 하는 말은 papillary cancer라는데 사실은 이 용어가 잘못되었습니다. 처음에 유두암을 발견했을 때는 유두상 조직이 보였기 때문에 유두암인데 사실은 유두상 조직을 안 보이는 유두암도 많습니다. 그러면 papillary structure라 하는 것은 이걸 유두상이라 하는 것은 세포가 이렇게 fibrovascular bundle이 있고 옆에 세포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이 세포가 쫙 이렇게 나뭇가지에 열매가 열리듯이 세포가 있는 겁니다. 요걸 fibrovascular bundle을 하죠. Fibrovascular bundle. 왜냐하면 요 fibrous tissue 안에 혈관이 이렇게 있는 거죠. 혈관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게 이런 structure가 있는데 실제로는 이런 structure 없는 유두암도 있습니다. 지금은 유두암의 진단은 이런 papillary structure가 아니고 nucleus가 유두암으로 보이면 유두암으로 진단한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요걸 알기 위해서 우선은 정상 갑상선 세포를 좀 알아야 됩니다. 정상 갑상선 세포하고 유두암의 세포가 어떻게 틀리냐를 일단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갑상선, 정상 갑상선은 이렇게 follicular structure로 보이죠. 요걸 follicular structure, 여포 follicular 패턴을 보입니다. 이걸 honeycomb 패턴 벌집인데 요거 요렇게도 보일 수 있고 요렇게 시트상으로 요렇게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FNA를 하면 왜 이렇게 보이느냐 하면 우리가 옥수수를 생각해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옥수수가 이렇게 옥수수 안 되었습니까? 옥수수이죠. 자, 옥수수를 이렇게 자르면 이런 패턴이 나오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옥수수 아니고 요거 옥수수 알갱이죠. 자, 요렇게 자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렇게 자르면 어디 되겠습니까? 요 패턴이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옥수수 알갱이만 딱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FNA가 세포를 보면 요런 패턴, 요런 패턴 나오면 이건 잘리는 각도에 따라서 패턴이 다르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 정상 갑상선의 세포의 형태는 어떠냐? Nucleus를 보면 nucleus가 이렇게 세포가 라운드 또는 약간 oval하게 보이는 거, 세포질 nucleus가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핵이 있습니다. 근데 요 세포질은 연합니다. 연한 세포질이죠. 세포질이 연하게 되면 세포의 경계가 뚜렷하지 않죠. 세포 경계는 이제 불분명하죠. FNA 소견입니다. 그 다음에 nucleus가 중요합니다. 요 안에 nucleus, nucleoli가 있고, 그 다음에 chromatin이 가장 중요합니다. Chromatin이 어떠냐면 granular chromatin이 있습니다. Chromatin, granular 과립성이죠. Microgranular입니다. 조금 fine 하는 게 낫겠습니다. Granular 패턴의 chromatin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세포 이런 식으로 보이죠. 유두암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예, 여기 정상 갑상선의 이야기입니다.
그 정상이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두암은 이 FNA를 해보면 세포가 이 뭉쳐가 막, 유두암은 결국 이런 세포가 유두암이 되니까 여기 떨어져 나오면 세포가 요거는 정상에서는 세포가 이렇게 균질한 배열로 나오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죠. 세포가 증식이 많이 되니까 막 엉겨 가지고 나옵니다. 세포가 막 겹쳐지죠. 이렇게 세포가 막 엉겨가 나와. 이게 이제 요 암세포 여기 떨어져 나오면 그렇게 되죠. 또는 세포가 이렇게 뚝뚝 떨어져 가도 보입니다. 보이는 이런 식으로 이제 패턴, 이런 예쁜 패턴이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유두암에서는 암세포가 세포질이 굉장히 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계가 비교적 이제 분명해지죠. 세포질이 되니까 경계가 분명하죠. 세포질이 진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세포가 이런 round oval인데 이놈들은 보면 세포가 이렇게 뾰족하거나 irregular하죠. 이렇게 pointed tip 이런 식으로 딱 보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nucleus입니다. Nucleus가 이렇게 있는데 nucleus로 보고 진단을 하는데 이 nucleus의 chromatin이 아주 fine해집니다. 아주 아주 분발라 분처럼 powdery chromatin, 아주 미세한 chromatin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리되, 이건 nucleoli고 이렇게 깔릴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chromatin이 periphery에 딱 깔립니다. 여기 nucleo 이런 식으로. 그렇게 복판이 뻥 빕니다. 이 복판이 뻥 비는 형태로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핵막이 아주 변형을 일으킵니다. 핵막이 어떻게 되느냐면 핵막이 이렇게 쪼글쪼글해지고 이렇게 돼버립니다. 핵막이죠. 여기 핵막입니다. 핵막이 변성을 이렇게 되죠. Cytoplasm이 <coughs> 안으로 밀려 들어가 버리죠. 그렇게 되면 세포가 이렇게 커팅이 되면 어떤 형태로 보이냐면 이렇게 보이죠. Pseudo inclusion. <coughs> 진짜 inclusion이 아니죠. 핵막의 변형 때문에 쏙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커팅이 되면 어떻게 보이냐면 요 pseudo inclusion. 아, 그렇죠. 요거는 내가 그림을 잘못 그렸네. 요렇게 커팅이 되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커팅 되면 coffee bean appearance. <coughs> Coffee bean appearance 보입니다. 예, appearance.
Coffee bean 형태를 보이죠. 그래서 요렇게 안에 텅 비어 있는 걸 open eye appearance라고 합니다. Open. 그래서 브로드웨이 뮤지컬에 그 애니가 있거든요. 애니 눈동자가 이렇게 보이거든. Open Annie eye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그 다음에는 이 micro calcification이 보입니다. Micro calcification은 여기 이제 핵이 세포가 이 변성을 일으켜 가지고 micro calcification이 되고 주위를 이렇게 돌아가는 psammoma body라고 합니다. Psammoma body. Calcification, micro calcification. 이렇게 micro calcification. 그 다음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요 세포 안에 vacuole 같은 게, 세포질의 vacuole이 뽕글뽕글 vacuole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세포 주위에 이제 그 colloid가 아주 dense하게 됩니다. Colloid가 세포질 주위에 colloid가 dense한 colloid가 보이죠. Colloid. 여기 이제 dense한 colloid가 찍찍 bubblegum appearance, 풍선껌 bubblegum appearance라고 합니다. 이런 형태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송하면 세포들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떨어져 나오기도 하고 주위에 이제 colloid가 dense해지고 세포는 안에 cytoplasm을 진해지고 안에 vacuole 있고 nucleus가 irregular해지죠. Irregular해져 가지고 이렇게 pseudo inclusion이나 coffee bean appearance 보이고 그 다음에 내부에 chromatin이 아주 fine해져 가지고 아주 분처럼 보이고 때로는 중간에 뽕 비는 것처럼 보이고 이런 형태가 그럼 papillary cancer입니다. 그러면 이제 형태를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병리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papillary cancer는 어떤 스타일이, 유두암은 어떤 스타일이 있느냐? 유두암의 이제 gross 소견이죠. 우리가 이제 병리에서 늘 각각해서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게 침윤형 유두암입니다. 침윤형 invasive papillary cancer. 이것은 뭐냐 하면 papillary cancer가 생기가 캡슐을 뚫지 않고 주위로 파먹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죠. 이 침윤 캡슐이 없는 거죠. 이렇게 피막을 가지지 않는 유두암입니다. 그러면 어떤 초음파상을 보입니다. 첫째, 이거 피막이 없으니까 경계가 어떻겠습니까? 그 피막이 없으니까 irregular 하면서 파먹어 들어간 형태가 되죠. 그래서 경계가 lobulated Lobulated 또는 spiculated, spiculated 뻗쩍뻗쩍하다는 거죠. 또는 irregular. 이게 이제 파먹어 들어가는 거죠. 치면. 그 다음에 내부 에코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부 에코는 현저한 저에코죠. 현저한 저에코라 하는 말은 이 에코가 확 떨어지는 거죠. 저에코. 이 이제 세포가 증식이 많이 돼가지고 colloid를 replacement 하니까 투과가 많이 좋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는 뭐냐면 요 안에 microcalcification. Microcalcification은 이게 이제 shadow를 동반하지 않죠. Calcification에도 우리가 3mm 이하 되면 shadow가 잘 안 나오지 않나요? 우리 gallstone도 마찬가지죠. 요거는 바로 요 psammoma body죠. Psammoma body. Psammoma body입니다. 여기 이제 바로 침윤입니다. 그 다음에 초음파상에서 taller than wide 패턴. Taller than wide. 이거는 뭐냐면 횡단상에서 유방암에도 그런 게 보이지만 이 갑상선의 암이 정상암은 round하거나 oval하는데 요놈은 요렇게 요 키가 tall wide보다 이 tall이 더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갑상선이 이 암이 주위 조직과 관계없이 지멋대로 자라는 그렇게 뭐 반드시 taller than wide 아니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소견 중에 한 가지라도 있으면 우리가 유두암을 일단 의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경계 lobulate spiculated irregular, 두 번째는 현저한 저에코, microcalcification, taller, 이 네 가지가 침윤성 유두암의 특징 소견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 진단이 어렵습니다. 낭성 유두암이 있습니다. 낭성 유두, cystic papillary cancer. 이렇게 암이 있는데 cystic degeneration을 일으켜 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낭성 부위고 요거는 solid 부위, 고형 부위가 있습니다. 고형 부위. 요거는 이제 조금 양성 결절하고 감별이 어려운데 감별의 포인트는 요놈이 주위 조직으로 침윤하는 거죠. 침윤하느냐, 조직 침윤이 여기. 그러고 안에 보면 microcalcification을 동반하고 calcification. 그렇죠. 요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benign 결절하고는 감별은, benign 결절은 낭성이 되더라도 캡슐을 이렇게 경계가 있고 그 안에 solid portion이 있죠. 그렇게 주위를 파먹어드는 그런 아니죠.
우리가 이제 갑상선의 그 암, 낭종은 true cyst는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Brachial cleft cyst가 true cyst지 갑상선의 cyst는 거의 99.99%가 결절이 cystic degeneration 돼가 생기는 낭성입니다. True cyst가 아니죠. Epithelium lining 된 cyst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낭성 유두암 중에 우리가 또 있고 P4형 encapsulated papillary cancer가 있습니다. 캡슐을 가지는 거죠. 이게 이제 여포암하고 papillary cancer. 이거는 여포암하고 구별이 잘 되지 않습니다. 요렇게 캡슐을 가지고 안에 여포암이 있는, 유두암이 있는 거죠. 이거는 캡슐이 있으니까 이제 papillary cancer인지 여포암인지 구별이 잘 안 됩니다. 결국은 이거는 FNA를 해가지고 이런 nucleus의 패턴이 papillary cancer 같으면 papillary cancer입니다. 그렇죠. Papillary structure를 가지지 않습니다. Papillary structure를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심지어 어떤 거는 follicular 패턴을 가지는데, 이런 follicular 패턴을 가지는데 세포 구조는 안에 핵이 유두암에 일치하면, 유두암 소견이면 papillary cancer가 됩니다. 그러니까 안에 이 structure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 nucleus를 보고 진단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단을 어떻게 하면 유두암은 구조를 보고 진단하는 게 아니고 세포 하나 가지고 진단하는 거고, 나중에 나는 여포암은 세포를 보고 진단하는 게 아니고 structure를 보고 구조를 보고 진단합니다. 그래서 이 캡슐의 encapsulated도 완전히 encapsulation 되는 것도 있고 partially encapsulation 되는 것도 있습니다. 완전히 completely 타입이 있고 일부가 캡슐이 partial 타입이 있습니다. 이거는 초음파로 진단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진단은 diffuse 타입이 있습니다. 이거 HCC의 diffuse 타입으로 이렇게 갑상선이 안에 microcalcification이만 있습니다. 결절은 보이지 않고 이런 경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아주 아주 그 nodule이 작게 깔려 있을 때는 이 초음파로서 결절로 인식이 안 되죠. Microcalcification만 보이는 겁니다. 보이는 경우 있죠. 이런 것도 이제 있습니다.
그 nodule이 cancer라는 거죠.
그렇죠. Cancer인데 아주 작기 때문에 초음파의 해상 범위를 벗어나는 거죠. 결절이 적어도 우리가 결절이 인식이 되려고 하면 한 2mm, 3mm는 돼줘야 되는데 그보다 더 적을 때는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FN 경우에 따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조금 큰 결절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회에서 늘 이야기하는 것은 침윤형입니다. 침윤형. 그리고 낭성 encapsulated diffuse type은 아주 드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진을 요걸 찍으십시오. 끄십시오.